식물의 리그닌화에 대한 후보 유전자 리스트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식물의 리그닌화는 식물이 자라는 과정에서 세포막이나 중간층에 lignin이 생겨 흡착되거나 화학적으로 결합하여 강하고 단단해지는 현상으로, 일반적으로는 세포의 성장에 따라 서서히 일어나지만 병태 또는 상해 조직에서는 유조직 세포벽에서 급속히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목질화된 세포벽은 병원균에 의해 잘 침범되지 않기 때문에 병태 조직 또는 상해 조직에서의 목질화는 일종의 방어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목질화와 관련이 있는 유전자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후보 유전자 리스트를 import합니다. 검색하고자 하는 유전자의 TAIR 아이디를 복사해 놓은 뒤에 Pathway Studio에서 Import gene list를 순서대로 클릭합니다. 그리고 Paste from Clipboard를 이용하여 복사해 놓은 TAIR 아이디를 붙여넣기 합니다. 다음으로 Look up in the Database를 클릭하여 실제 Pathway Studio 데이터베이스에 import한 유전자 리스트가 있는지 확인 작업을 거칩니다. 매치되는 유전자들만 선택한 뒤 마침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매치된 유전자들만 선택한 뒤에 새 Pathway 문서에 붙여넣기 합니다. 다음으로는 lignification과 관련이 있는 cell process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 결과 lignification이 검색되었습니다. 검색된 cell process를 복사한 뒤에 유전자 리스트가 있는 Pathway 문서에 붙여넣기 합니다.
Pathway에서 유전자를 모두 선택하고 Add 버튼을 눌러 Relation Between Selected and Unselected를 클릭합니다. 그 결과 유전자와 cell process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중에서 열일곱 개의 유전자가 lignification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서 lignin이라는 small molecule은 이 pathway에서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검색창에서 다시 lignin을 검색합니다. 검색된 lignin을 복사한 뒤에 pathway에 붙여넣기 합니다. Lignin을 선택하고 Add 버튼을 눌러 Relation Between Selected and Unselected를 선택하면 방금 전과 동일하게 lignin과 관련된 유전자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athway를 정리해보면 총 열여섯 개의 유전자가 lignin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이 중에서 열네 개의 유전자는 lignin과 lignification 두 가지 모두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오늘 배운 팁을 이용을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중에서도 문헌을 통해서 이미 증명된 유전자는 어떤 것이 있으며 아직 문헌을 통해 증명되지 못한 후보 유전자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로 pathway를 해석해보면 재미있는 생물학적인 의미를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케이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